안녕하십니까, 건프라 빌드입니다. 작업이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laughs> 좀 빨리 하고 싶었는데 지금 앞전에 몸통하고 헤드 부분하고 이런 부분을 작업을 했었죠. 이번에는 이제 다리하고 팔 작업을 할 텐데 요 오른쪽에 팔하고 다리를 제가 먼저 작업을 좀 해봤습니다. 네, 어깨 부분 작업을 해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접합선 수정을 잘 못해요. 실력이 딸려가지고 이렇게 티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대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포스카 화이트 마커고요. 이 부분에 일단 베이스를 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충 윤곽만 드러나게 해주시면 돼요. 뭐 삐져나온 부분은 나중에 다듬어 주면 되니까 밑색을 먼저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마커로 밑색을 올렸습니다. 요게 이제 마르고 나면은 에나멜 화이트로 이제 덧칠을 해서 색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작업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손에 익어서, 아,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저기는 저렇게 하면 되겠다, 뭐 그렇게 손이 자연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처음 하실 때는 좀 이 긴장을 해서 이 삐뚤삐뚤 삐뚤삐뚤 이렇게 선이 그려지는데 몇 번 하시다 보면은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뭐 라인을 안 그리셔도 되는데 그래도 만화 같은 데 보면은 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선을 많이 넣어주는 겁니다. 몇 번 하다 보니까 없으면 허전해요. 좀 귀찮기는 한데 그래도 해주면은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깨 부분이니까 이쪽 부분도 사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랫부분은 어두울 테니까 이렇게 검은색으로 칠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 앞쪽 아랫부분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사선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또 어두울 테니까 마커로 그림자가 되는 부분을 이렇게 검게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사선을 조금만 넣어 줄게요. 이제 어깨 부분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건조하고 마감재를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카 그레이입니다. 그레이로 명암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인이 생각한 대로 이제 구상을 잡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올 테니까 이 앞쪽 부분에, 이 왼팔이죠. 앞쪽 부분이 이제 명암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회색으로 명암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회색을 해주고요. 좀 더 어두운 부분은 차후에 검은색으로 덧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뒷면이니까 명암은 뭐 크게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고, 위쪽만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뭐 한 요만큼만 넣어줄게요. 뭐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내가 생각한 어떤 기준을 정해서 칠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 부분을 사선 작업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팔뚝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이 될 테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구상한 만큼만 그냥 칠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뒤쪽 빼고는 거의 다 명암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이렇게 빛이 들어올 테니까 이 경계선을 좀 나눠서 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을 전체적으로 칠을 해주면 되겠죠. 마르고 난 다음에 조금 흐릿한 부분이 있으면 한 번 더 칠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안쪽 부분만 색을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부분은 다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쪽 부분도 그레이로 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어떤 본인만의 구상을 잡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작업하시기 아마 편하실 거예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은 바깥쪽이니까 전체적으로 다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칠을 다 해줬습니다. 한 번 말리고 한 번 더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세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세척을 잘 안 합니다. 안 하니까 잘 벗겨져요. 또 도색한 다음에. 그래서 다음 작업부터는 아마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보통 뭐 서페이서, 밑바탕 서페이서를 뿌려주면은 색이 더 안착이 되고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속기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커 자체가 건조가 상당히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사용하시기가 좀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커를 사용하는 게 편하고요. 회색으로 명암 들어가는 부분 위에 검은색으로 어두운 부분을 지금 칠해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라인 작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라인 작업은 특별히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선을 그냥 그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레이색으로 명암 도색을 해줬습니다. 이제 라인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 라인을 먼저 그린 다음에 이제 검은색으로 또 명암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조금 삐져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수정 작업을 해주면 되니까요. 편하게 편하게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뜨문뜨문 선을 그려주시는 것도 자연스럽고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선이 명확하지 않는 그런 굴곡진 부분도 살짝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임펜이 두꺼워서 조금 두껍게 선이 그려질 것 같은 곳에는 이렇게 얇은 네임펜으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꼭 처음부터 끝까지 선이 연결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테두리 부분도 라인을 칠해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제가 한번 작업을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쪽이고, 제가 봤을 때는 좀 한 이만큼 더 검은색으로 좀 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회색으로 칠을 해야겠죠. 통밥으로 하는 겁니다. 그냥 관절 부분은 제가 다 블랙으로 그냥 칠을 해줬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은 붓으로 다시 칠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어두운 검은 명암이 들어갔으니까 그 밑으로는 그레이로 약간 연하게 명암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 안쪽 부분입니다. 여기도 대강 한 요 정도를 회색으로 칠을 해주겠습니다. 이거 빨리 감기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건조를 시킨 다음에 다시 또 색을 칠해줘도 되니까요. 여기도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만큼 이렇게 칠을 해주겠습니다. 대충 윤곽을 잡았습니다. 마르면은 제가 이제 덧칠을 해서 더 색을 더 올릴 거고요. 이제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더 어두운 명암 부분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다리 안쪽입니다. 왼쪽 다리 안쪽이고, 이 부분은 대략 한 요 정도에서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검은색으로 명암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쪽으로 색을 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선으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안쪽을 먼저 칠해 주고요. 이제 세밀한 부분은 붓으로 칠을 해줘도 됩니다. 왜냐면 마커 심지가 좀 굵기 때문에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는 색칠을 하기가 힘듭니다. 처음에 윤곽을 잡아줬던 선대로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을 해주고, 마커펜으로 그리지 못하는 부분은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이 정도 검게 칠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검은색으로 일단 칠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약간 검은 명암하고 회색 명암하고 중간 톤을 넣어줘야 되는데, 저는 사선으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이렇게 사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품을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대강 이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대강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 봤습니다. 일단은 마감재 뿌리고 본체 장착을 해보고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은 그때 손을 보면 되니까, 우선은 본인이 아, 요 정도면 됐다라고 느꼈을 때 그냥 작업을 중지하시고 먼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팔과 왼쪽 다리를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너무 작업이 긴데 뭐 직장일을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저도 뭐 취미생활로 하는 거라 마음은 조급하지만 우선 다리입니다. 다리 요렇게 됐고, 마감재는 무광 마감재를 뿌렸습니다. 여기에 발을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팔입니다. 팔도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는 이쪽에 꼽아주고, 여기에 이제 방패를 끼면 됩니다. 그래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소리가 너무 듣기 좋네요. 스커트 부분을 하고 그다음에 팔을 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어깨 부분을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는 무지하게 마음에 드는데 좀 애니스러운 느낌이 납니까? <laughs> 아무래도 마감재를 뿌리면은 색이 조금 안정감이 생기니까 차분해진다고 그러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무장하고 이펙트 파츠인데, 무장이 요거 하나 떨렁 있습니다. 요거. 근데 요거 말고 그 무장 파츠들이 있어요. 제가 거기서 좀 괜찮은 걸로 해서 다른 무장을 좀 장착해 줄까 합니다. 얘는 뭐 이렇게 낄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껴서 뭐 보관을 하든, 여튼 잘 됐습니다. 멋있습니다. 마음에 들고. <laughs> 다음 작업기는 이펙트 파츠 무장해서 이 V2 건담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빨리 더 좋은 건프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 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燃え上がれ、燃え上がれ、燃え上がれ、ガンプラ。